오늘도 어제만큼 포근한 겨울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추위가 풀리니 미세먼지가 다시 말썽인데요. 대기 확산이 원활하지 못한 데다 밤사이 국외에서 미세먼지가 더 유입되면서 공기는 계속해서 탁하겠습니다. 내일도 날은 온화합니다. 청주 아침 기온 영하 3도, 보은은 영하 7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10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여기에 건조한 대기도 유의하셔야겠는데요. 화재 위험이 큰 만큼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주말 동안 옷차림은 조금 가볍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토요일에는 청주 한낮 기온이 11도까지 올라 초봄처럼 포근하겠는데요. 일요일에는 아침 기온이 영상권으로 출발하며 아침 추위마저 주춤하겠습니다. 하늘엔 구름이 많겠고요. 대기질은 나쁨 수준이 예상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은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낮겠습니다. 청주 영하 3도, 충주 영하 6도, 제천과 괴산은 영하 8도가 예상됩니다. 한낮 기온은 9도 안팎을 보이며 오늘보다 높겠는데요. 청주와 옥천 10도까지 오르겠고요. 충주 9도, 제천은 8도를 보이겠습니다. 당분간은 추위 걱정이 없겠지만 다음 주 중반 들어 쉬어가던 추위가 다시 고개를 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뉴스7 충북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